음, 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입니다. 주보 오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십이 장 팔 절 합독하겠습니다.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아멘. 어, 역동적인 기도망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음, 진짜 하나님 주신 힘과 하나님 주신 지혜와 하나님 주신 응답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일을 이루신 믿음의 선배들은 진짜 아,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은 한계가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 시스템을 어, 가지라고, 그걸 다른 말로 하면 기도 시스템 망대를 가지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배 그 자체가 기도예요. 오늘 보니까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예배가 하나님을 찾는 거죠. 그 자체가 기도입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도의 축복을 누리고 서밋 타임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인 탑이 돼야 돼요. 예. 그래서 줌 아홉 시 정시기도도 서밋 타임이고, 줌기도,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정시기도, 그리고 어, 무시로 아니면 또 공부하면서 하나님 지혜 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집중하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서밋 타임을 갖는다면 어디 가든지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위하여 우리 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어서 집중할 수 있도록, 렘넌트들이 은혜 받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 돼요. 그러면 어디 가든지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축복이 있다고 합니다. 원래 축복, 잃어버린 축복, 회복의 축복. 만약에 렘넌트들이 이것, 이것을 누린다면 어디 가든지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원래 축복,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예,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예, 창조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고 생육하고 다스리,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며 어, 세상 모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해야지 행복합니다. 예. 그리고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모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했습니다. 우리 것이 아니라 우린 청지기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왜죠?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 모든 만물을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 사람을 흙으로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생기, 하나님의 기가 들어오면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성령 충만. 예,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비밀을 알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면 진짜 세상이 알지 못하는 힘을 우리에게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인간에게 영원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언약을 주셨어요. 말씀을 주셨어요. 창세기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예. 아, 이 장인가요? <laughs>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따먹지 말라. 이것만 안 먹으면 너는 영원한 행복이 보장돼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탄 마귀한테 속아서 어, 따먹게 됐죠. 우리는 어, 사람의 말을 아니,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어, 흑암 문화의 어, 흑, 어, 영적인 귀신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생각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람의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거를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어디 가든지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잃어버린 축복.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창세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예, 선악과 사건이죠. 방주 사건이죠. 바벨탑 사건입니다. 사탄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네가 하나님이다, 네가 신이다, 어, 하나님보다 인간이 더 중요하다 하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합니다. 우리는 사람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 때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육 장, 영적인 사람이 육의 사람이 되었어요. 물론 그 시대가 네피림, 사단이 역사한 시대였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함으로써 그 영적인 존재가 육적인 존재로 바뀌어버렸답니다. 언약 가진 자가 언약 없는 여자랑 결혼해가지고 언약을 놓쳤다는 거죠. 그래서 영을 위해서 살아야 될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될 인간이 이제 세상을 위해서, 육을 위해서, 자기 쾌락을 위해서 살게 된답니다. 안타깝죠? 예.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돈이죠. 어, 건강, 돈, 가족. 어. 그렇지만 우리 한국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돈이에요, 돈. 예. 돈 때문에 뭔 짓을 다 해요. <laughs> 안타깝죠?
돈은 도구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돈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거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공부도 하고 사업도 하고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면 돈은 따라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제 돈 중심으로 가죠. 그래서 예배도 돈 버냐고 안 나오고, 기도도 너무 바빠가지고 못하고, 영적인 축복을 다 잃어버려요. 그러면 반드시 뭐가 오죠? 예, 영적인 문제가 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예, 어느 날의 시간표가 오는데 그때 예, 방주 아니면 예, 다 죽었, 다 죽었습니다. 우리가 방주 복음운동 속으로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 성공하려고 몸부림칩니다. 진짜 성공이 뭘까요? 돈 많고 차 있고 좋은 집 있고 어, 명예도 있고 높은 지위도 있고 성공입니까? 예, 다 사라집니다. 영원한 것은 예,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백 년 후에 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어, 다 하나님 것입니다. 그러면 뭐죠? 참 성공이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진짜 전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교회가 살고 후대가 살고 선교사님을 돕고 목회자를 돕고 전도가 되어질 때 그 사람이 진짜 성공한 사람입니다. 야, 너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를 내가 보지를 못했다. 총리해라. 어, 나? 네가 이 나라를 다 다스려라. 예, 사람이 봤다는 거죠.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 증거됐다는 거죠. 이게 참된 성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가 받아야 될 성공. 자, 이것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이런 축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인간이 범죄할 때 바로 인간을 구원하는 여자의 후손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방주, 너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지으라고 했습니다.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던 노아처럼 우리는 꾸준히 복음운동하면 됩니다. 말씀운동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어느 날 시간표에 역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욕해요. 바, 그 뭐야 노아한테 저 바보, 아니, 배를 지으려면 물이 있는 곳에 져야지 산꼭대기에서 왜 지냐. 근데 일, 이 년도 아니고 백이십 년 동안 방주운동을 합니다. 우리가 복음운동하고 지교회운동하고 말씀운동하는데 아무 역사가 아니라는 것 같아요. 옆에 사람들이 다 욕해요. 아, 그러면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부흥이 되냐 막 그러는데 어느 날의 시간표가 옵니다. 진짜 홍수 심판이 임할 때 노아와 그 가족은 다 살게 되었고 다른 사람들은 그 저주와 재앙을 막지를 못했습니다. 방주운동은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고 우리의 후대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았죠. 메시아 오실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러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 그를 위해서 그 복음을 증거하면서 살게 된다면 우리는 복의 근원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결론, 기도의 망대, 하나님 주신 이 축복을 우리가 생각하며 이십사 시 누리면 됩니다. 정시로 그리고 무시로 집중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기도의 축복을 누린다면 반드시 하나님 응답 주십니다. 그게 이십오 시 응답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시의 응답을 받는 사람은 영원한 어, 세상을 움직이고 세상을 살리는 작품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일곱 명의 렘넌트들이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처럼 우리의 삶이, 전도자의 삶이 영원한 작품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가 이 축복을 다 회복하고 이 회복하는 기도를 누린다면 그 어디든지 어디에 있든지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진짜 기도 시스템을 통하여 세상에 알지 못하는 성령 충만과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진짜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복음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중심, 그리고 영적인 것 중심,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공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오늘 심야 기도 때 기도의 용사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교회가 살고 후대가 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